나비야, 나비야, 어서 와요. 종이놀이 해요. 안녕하세요. 종이놀이 하는 나비야예요. 오늘 종이놀이는 짜잔, 이렇게 예쁜 다양한 하트 상자 만들어 볼 거예요. 오, 이렇게 하트가 위에 붙여져 있고, 이렇게 나비야 얼굴이랑 이렇게 그때 나비야 가방 공개했을 때 쓰레기통 있었죠? 쓰레기통. 그리고 짜잔, 오, 우리 저번에 만들었던 하트 편지지가 이 안에 들어가 있네요. 와, 이렇게 사탕이랑 메모까지 나올 수 있는 예쁜 하트 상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매트 깔고 시작할게요. 준비물은 작은 하트 상자 만드는 색종이 하나, 그 다음에 큰 쓰레기통 만들 색지, A4 색지 한 장, 그 다음에 색지를 자를 칼, 이렇게가 준비물이에요. 색종이로 하트 상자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어떤 색깔로 하트를 정할 건지 결정해서 그 하트 색깔을 위로 보내주면 되고요. 자, 먼저 우리 여기 열십자가 되도록 세모접기 두 번을 할게요. 자, 꼭꼭 눌러주고 접었다 펴고요. 자, 이번에 이렇게 세모접기 꼭꼭 눌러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접었다 폈어요. 그러면 여기 중심점과 꼭지점이 만날 수 있도록 접었다 펼게요. 자, 반대쪽도 중심점과 꼭지점이 만날 수 있도록 꼭꼭 눌러서 접었다 펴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꼭지점에서 새로 생긴 중심점까지 한번 접고 세모접기 하고 다시 한번, 두 번 이렇게 해서 여기 가운데 선까지 만날 수 있도록 꼭꼭 눌러줄게요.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여기서 먼저 한번 접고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접어서 둘이 딱 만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되었어요. 되었죠? 그런 다음에 여기 양쪽에 꼭지점 있죠? 이 꼭지점은 여기까지, 이 꼭지점은 여기까지 한 번씩 접었다 펼게요. 이 꼭지점은 여기까지 접었다 펴고요. 이번에는 이쪽이 여기 선까지 위에 여기까지 쭉쭉 가서 접었다 펼 거예요. 자, 이렇게 접었다 폈죠? 그런 다음에 이제 하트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자, 보면 여기 가운데에 선이 있어요. 여기 선 보이죠? 그리고 옆에 여기 선이 있죠? 이 두 부분이 만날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해서 안에까지 꼭꼭 눌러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쪽도 볼게요. 자, 이쪽 한번 다시 볼게요. 중앙선과 옆에 여기 선이 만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안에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는 이 부분을 꼭 눌러줄 거예요. 이 지금 눌렀던 부분 있죠? 여기를 꼭꼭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럼 양쪽에 날개처럼 된 부분 있죠? 거기를 안으로 접어주고 양쪽 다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 위에 부분 있죠? 여기도 올려서 마치 방석접기 하는 것처럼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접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세모접기 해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부분은 조금만 접어줄게요. 그렇게 하고 뒤로 넘기면 하트 반쪽이 완성되었어요. 자, 반대쪽도 같이 해볼게요. 이 부분 똑같이 여기 이제 중심점이 여기 만났죠? 그 선과 이 선이 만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아까랑 방법이 똑같다고 보면 돼요. 안에까지 꼭꼭 눌러주고요. 이쪽도 여기 중심선이랑 옆에 선이 만날 수 있도록 똑같이 안에까지 꼭꼭 눌러줬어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 뒤에서 눌러주세요. 꼭꼭. 그런 다음에 양쪽 부분 접어서 방석접기 하듯이 세 부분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접고 가운데 부분도 접어줄게요. 우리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하나 달라진 부분이 있어요. 아까는 오른쪽을 세모접기 크게 했잖아요. 이번은 아래 왼쪽 부분. 자, 보세요. 밑에 보면 밑에 이렇게 세모접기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 왼쪽. 그럼 오른쪽은 네, 맞아요. 조금만 아래하고 이렇게 맞춰서 조금만 접어줘요. 그렇게 하고 이 부분도 뒤로 넘기면 이렇게 짜잔 하트, 예쁜 하트 상자가 만들어졌어요. 짜잔 이렇게. 그러면 우리 여기 안에 있는 사탕이랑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했던 메모지 여기다 넣고 새로 친구한테 다시 선물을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색지로 하트 상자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여기 보면 A4 용지이기 때문에 우리 하트 상자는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정사각형 먼저 만들게요. 정사각형 만드는 방법은 먼저 자, 이렇게 우리 때 봉투 만들었던 것처럼 세모접기 하고 이 나머지 부분을 잘라내면 정사각형이 되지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누르고 칼로 자, 이 나머지 부분 잘라주면 돼요. 손과 조금 멀리 놔두고 자른 다음에 자, 이제 하트 상자 만들 건데요. 아까 색종이랑 만드는 방법이랑 같아요. 빨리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쪽에 있는 쓰레기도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서 필통에다가 이렇게 반 접어서 볼까요? 자, 이렇게 반 접어서 필통에다 쏙 넣으면 돼요. 우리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색종이로 만든 하트 상자랑 큰 색지로 만든 하트 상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하트 만들기도 해봤잖아요. 하트 만들기 위에다 이렇게 장식을 달아서 예쁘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하트 편지지 만들었던 거 접어서 뭐라고 쓰였나 한번 볼까요? 이번 토요일에 놀이터에서 만나 이렇게 했네요. 와, 만나서 친구랑 재밌게 놀 건가 봐요. 자, 이렇게 친구에게 하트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편지를 넣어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사탕이랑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선물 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친구에게 곧장 지금 선물을 줘도 좋고요. 아니면 우리 이제 마무리해서 정리해 볼게요. 하트 상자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항상 정리를 해야 내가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잖아요. 자, 이거 지금 새로 만든 거는 우리 요 필통에다 넣어주도록 해볼게요. 자, A4 파일을 꺼내서 여기다 쏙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필통에다가 보세요. 여기 이렇게 쓰레기 봉투가 있었잖아요. 같은 색깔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 한번 만들어서 반 접어서 필통에다 넣어주고 펜 넣어주고 그러면 마무리. 이렇게 해서 이제 매트까지 다 가방에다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우리 이렇게 하트 상자 재밌게 만들어 봤죠? 다음에도 재미있는 종이놀이로 또 만나요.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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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놀이 나비야에 또 놀러 오세요. 안녕. 안녕.